아, 또 매미 소리에 깼군요. 요거트를 먹어줄 겁니다. 백 그램을 먹어줄 건데요. 매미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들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영상 진짜 처음부터 계속 올리는 애인데 오늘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설명을 적어 놓을게요. 뚜껑을 중분만 끓여주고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섞고 틴볼스 다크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같이 먹을 포도도 넣을게요. 요거트에 빠질 수 없는 카카오 닙스. 이렇게 간단하게 차려봤습니다. 짜자잔! 맛있겠죠? <laughs> 이 제품은 딜로마켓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진짜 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더운 하절기에는 너무 밝게 나오죠. 이렇게 더운 하절기에는 녹아서 오지 않게 아이스 포장도 해서 온답니다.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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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이 틴볼스가 무설탕이거든요? 헉, 근데 되게 맛있는데요? 음. 제가 몰티저스를 딱 한 번 먹어봤었는데 먹고 저는 진짜 혀가 약간 아릴 정도로 달던데 여러분들은 괜찮아요? 나는 몰티저스를 사람들이 먹방으로 진짜 맛있게 먹길래 와 진짜 맛있나 보다 했는데 나는 먹고서 약간 막 너무 달아서 막 머리가 아플 정도던데. 근데 얘는 또 제가 다크 초콜릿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씁쓸한 맛도 있고 너무 좋아. 음, 음. 아, 여기 여드름이 또 났어요. 저번에 여기 나서 짜고 이제 막 아물려고 이렇게 흉져 있는데 여기 또 나는 거야. 진짜 마스크. 마스크 때문이야. 이건 확실해. 제가 이런 볼에 뭐 막 나고 이런 피부는 아니었는데 요즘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같이 먹는 포도.
음, 씨 없는 포도고 무농약이라 그냥 껍질채 먹습니다. 친언니가 직접 따왔어요. 포도, 포도밭에서. <laughs> 포도랑 초코 조합도 좋네요. 제가 이 딜로마켓이라는 곳에서 제품을 받고 지금 먹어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브랜드의 가치관이나 어떤 브랜드인지 이렇게 듣거든요. 메일로. 그러고 나서 이제 저랑 결이 맞거나 제가 진짜 평소에 궁금했던 제품이나 이런 거를 이제 받는 편인데, 진짜로 하나하나 뭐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응? 씨가 있네? <laughs> 가끔가다 씨가 있나 봐요. <laughs> 언니가 분명히 씨 없다 했거든. 무튼 아, 씨가 계속 씹이네? <laughs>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음, 딜로마켓 하나하나 진짜 다 먹어보고 칼로리 대비 아니면 뭐 가격 대비 진짜 좋은 제품들만 이렇게 컨택을 해서 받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도 처음 먹어보지만 양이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동글뱅이 애들이 되게 많아서 오히려 약간 요거트를 더 넣어야 되는 정도? 저는 몇 개는 냉장고에 넣고 몇 개는 냉동고에 넣어봤거든요. 뭐가 더 맛있는지. 네 개 한꺼번에. 음, 맛있다. 여러분, 저 잠옷이 또 바뀌었죠? 이건 진짜 완전 시원한 그 재질. 친구가 사줬어요. <laughs> 혜수야 보고 있또? 입고 나왔또. 아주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점심은 디저트 디저트스럽게 먹고 싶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허니 허니 쭈쭈. 얘가 단백질이 십사 그램 들어있고요. 얘가 칠 그램 들어있어요. 그래서 닭가슴살 한 덩이 먹는 단백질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넣으면 이게 나중에 녹거든요. 이 아부랑 섞이면서. 그러면은 약간 초코 우유처럼 되고 되게 맛있어요. 지금 굉장히 하이텐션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민트라고 해서 겉에가 초록색은 아니에요. 음, 음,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 비주얼이 이거 봐, 벌써 녹고 있죠? 민트 초코 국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음, 맛있겠다. 여기에 카카오 닙스도 조금 넣어줄게요. 카카오 닙스도 이렇게. 봐, 벌써 초코 초코해지고 있죠, 색이? 잘 먹겠습니다. 일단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또 인스타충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찍어줘야 돼요. 지금 완전 초코국이 됐어요. 음, 맛있어. 이 초콜릿에 스페인산 고급 무설탕 초콜릿을 넣었대요. 음. 이 민트 초코는 처음 먹을 때는 응? 별 맛이 안 나는데 씹다가 씹을수록 갑자기 민트 초콜릿의 맛이 확 나거든요. 너무 맛있어. 여기까지는 그냥 응? 하다가 이게 입안에서 녹을수록 엄청 맛있는 민트 초코 맛이 나요. 음, 진짜 이런 디저트스러운 점심이 땡겼어. 음, 운동을 못 나가잖아요. 지금 헬스장 가기가 좀 그러니까 홈트를 했는데 어제 삼겹살을 저녁에 먹었거든요. 그래서 좀 빡세게 했습니다. 요즘 약간 나태해진, 스스로 좀 나태해졌다는 그걸 느껴가지고 오랜만에 좀 빡세게 했어요. 맛있어. 오늘도 어김없이 뾰루지와 함께하고요. 그리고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계속 바삭바삭해. 완전 초코국이 됐어요, 이제. 잘 먹겠습니다. 딴딴 간식 먹을 거예요. 칼로리 아이스크림에 틴볼스 밀크 초콜릿. 비주얼 엄청나죠?
음. 냉동에 넣었다 바로 먹는데도 맛있어요. 안 딱딱해. 이렇게 점심 먹고 당 땡기는 마의 오후 네 시 이쯤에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죠. 이걸로 단백질 팔 그램도 섭취를 지금 하는 겁니다.
괜찮은 척 아닌 척은 하지 말자.
좀 녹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저랑 생각보다 비슷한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아.
이 아이스크림 스쿱에 이렇게 딱 올리면 한 육십 그램 정도 나와요. 요거트에 신맛 잡는 아이 이 점 오 방울. <laughs> 또 카카오 닙스. 알이 작아서 좀 많이 뿌려야 되더라고요. 저는 자연맘이라는 곳에서 샀는데 어, 뭔가 좀 저는 알이 작아서 아쉽거든요. 근데 그 카카오 닙스 특유의 쓴맛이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려요. 쓴맛은 거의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먹을 스콘도 얹어주고, 크, 제일 행복할 때 아닙니까? 그다음에 이 틴볼스랑 같이 하나씩 얘도 꽂아주려고요. 약간 엄마는 외계인 감성으로. 옆에 과일도. 이거는 무슨 포도 종류 중에 개발 품종이라고 하는데 그냥 일반 포도는 아니래요. 근데 무슨 포도인지 들었는데 까먹었어. 어쨌건 약간 샤인머스켓처럼 좀, 음, 비싼 품종이래요. 이렇게 하고 슈퍼잼 조금 얹으려고요. 이 스콘에다가 이렇게. 오늘의 아침 완성! 그리고 수박도 있길래 집에 먹겠습니다. 누가 어제 사왔나 봐요. 맛있겠다.
아, 근데 포도부터. 포도를 깨끗이 안 씻어서 잘 먹겠습니다. 얘를 아까 소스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 이렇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이게 칼로리가 낮다 보니까 이렇게 스콘이랑 같이 곁들여 먹어도 부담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스콘은 호밀 스콘이에요. 호밀로 만든 스콘. 헉, 너무 따뜻해서 금방 녹았다. 대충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결이 우수수 있습니다. 음, 야미. 탄, 단, 지, 완벽. <laughs> 솔직히 인정? 이렇게 이렇게 얹고 이 초코볼까지 얹어서 같이 먹어볼게요. 음, 완맛. 음, 음. 아니 진짜 초코는 안 어울리는 데가 없다니까요. 음. 와, 행복. 별거 없지? 와, 진짜 아침부터 스벅 커피 이거 웬 횡재야. 너무 맛있다. 얼굴이 이렇게 부어있어요, 여러분. 음. 얌얌. 없어질 생각을 안 하는 뾰루지들. 마스크 때문에 진짜. 근데 이제 강제 집콕하게 됐잖아요. 그동안 마스크를 안 할 수 있다는, 그래, 이 기회에 마스크 안 쓰고 집에서 살면서 뾰루지 좀, 좀 가라앉혀보자 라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 틴볼스는 제가 궁금해서 이 광고가 들어오기 전부터 인스타에서 진짜 궁금했던 제품이라 바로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스럽고 이렇게 받았는데 맛이 없으면 안 할 수 있거든요, 광고를. 근데 궁금했던 만큼 만족도가 높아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요거트 속에 틴볼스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이게 어쨌건 단백질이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니까 프로틴 맛이 아예 안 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정말 일반 초코볼을 딱 생각하시는 건 사실 욕심이고 약간 나는데 그거를 거의 안 나게 먹을 수 있는 팁은 냉동 보관. 차갑게 드세요. 녹을수록 약간 단백질 맛이 좀 나기 때문에 냉동고에서 꺼내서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진짜 이렇게 갑자기 코로나가 심해지기 전에 되게 많이 잘 먹고 돌아다녔거든요. 집에 있어도 간식을 막 계속 먹고 스스로가 나태해진 게 느껴졌고, 근데 그 나태해진 게 마냥 싫진 않았어요. 어, 나도 나한테 진짜 좀 관대해졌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 살 좀 찌면 어때? 응? 어차피 이제 가을이고 트렌치코트 입으면 되고, 나는 어차피 살을 빼도 스키니도 안 입더라고. <laughs> 스키니를 입어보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맨날 통큰 청바지나 슬랙스나 통큰 반바지만 입고 <laughs> 그 의미가 없더라고요. 살 빼서 뭐하나 이런 생각 들면서 굉장히 심적으로 좀 굉장히 여유로워졌어요. 저녁에 약속 있는 게 옛날에는 막 이틀 연속 저녁에 약속이 있으면 좀, 아, 건너뛰었으면 좋겠는데, 하루 약속, 그 다음 내가 관리하는 날, 그 다음 약속 이런 식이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진짜 은연중에 계속 있었는데 요즘은 뭐 삼 일 연속 저녁 약속 있어도 별 생각이 없어요. <laughs> 그냥 어, 그래 뭐 언제 뭐 그럼 점심에 뭐 샐러드를 먹든지 뭐 언젠 다음날 그 삼 일 약속 있고 난 다음에 또 빼면 되지, 운동하면 되지. 아, 그리고 트렌치코트 입고 이제 슬랙스의 계절이 왔는데 살 그렇게 아동마동 빼서 뭐하나 <clears throat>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진짜 이 킬로그램 정도 증량을 했어요.
근데 저는 증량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게 약간 지방으로만 진짜 증량을 한 느낌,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살이 찌면은 어, 승마살 쪽에만 살이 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인바디도 잘 안 믿고 눈바디나 아니면 진짜 둘레, 너무 살이 쪘다 싶으면 둘레를 체크를 하는데 진짜로 어제 한번 허벅지 둘레 재봤거든요. 저는 찌면 거기부터 바로 찌니까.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딱 양쪽 다 일 센티미터씩 둘레가 늘어난 거예요. 일 센티미터면 근데 꽤 큰 차이거든요. 지방이 일 센티미터 늘었다는 거는. 그래서 다시 승마살 쪽도 좀 살이 붙고, 아 근데 그건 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쪄도 좀 골고루 예쁘게 좀 쪘으면 좋겠는데 막 이런 데는 아직도 너무 뼈다귀고 이런데 자꾸 승마살 쪽에만 살이 찌니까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집콕을 좀 제대로 하고 이제 앞으로 이 점 오 단계가 올라가면서 집콕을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좀 그래 마음을 다잡고 냉털 겸 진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제 헬스도 안 되고 필라테스도 안 되니까 홈트를 계속 할 건데 좋은 영상 있으면 추천해드릴게요. 마지막 틴볼스랑 요거트. 음? 음, 그릭 요거트랑도 진짜 잘 어울리네. 플레인이랑도 잘 어울렸지만 음, 하나만 더 먹을게요. 그리고 세 가지 맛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밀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식사 정말 만족도 높는, 높다. 아, 커피까지 너무 맛있고. 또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물론 저 혼자 얘기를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수다를 떨면서 먹으면 천천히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벌써 십오 분째 먹고 있어요. 원래 아침 한 오 분이면 순삭하거든요. 싹쓸이. 이렇게 제가 틴볼스를 활용한 다양한 식단들을 한번 차려봤는데 어떤가요? 굉장히 유용하죠? <laughs> 저는 계속 강조를 하고 항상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최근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말을 하지만 다이어트는 정말 시작이 반이거든요. 그 재미를 붙이냐 다이어트에 아니냐가 굉장히 커요. 사각형 안에 들어오려 너무 숙이고 있죠? 음, 그러기 때문에 집에서 누구나 있는 재료들로 활용하는 식단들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틴볼스처럼 새로운 프로틴 초코볼 이런 간식이나 뭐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이라든지 그릭 요거트 이런 것들을 카카오닙스 막 이런 거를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일단 좀 그래도 몇 개 구매를 해서 어, 와, 다이어트 하는데 이런 맛으로 이런 조합으로 먹을 수가 있어? 이런 재미를 붙이는 게 저는 진짜 음, 처음 다이어트를 할 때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렇게 처음 접해보는 다이어트 간식들을 좀 쇼핑하는 재미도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진짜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항상 끝날 땐 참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이제 또 편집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